안녕하십니까. 전자담배 전문 리뷰어 M.
큐큐입니다.
오늘은 릴 하이브리드의 카트리지 장착법과 카트리지 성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큐큐님 혹시 카트리지 장착 당연히 해보셨죠?
당연히 해봤습니다.
혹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캡이라고 합니다. 이 뚜껑을 살짝 여시고 앞쪽에 보면 이렇게 단추가 있잖아요. 이 버튼을 살짝 누르시면 이렇게 빠집니다.
네.
끼우실 때도 똑같이 축 모양이 보이시잖아요.
네.
아래쪽을 소리 들으셨죠?
딸깍 소리 너무 좋아요.
혹시 이거 한번 해보시겠습니까?
네. 캡을 간지나게 열고 <laughs> 열고 열고 그리고 꾹 누르고 액상 카트리지를 넣고 끼울 때는 그냥 딸깍 해서 이렇게 하면 돼요.
<laughs> 네. 네. 네네. 네, 맞습니다. 맞추셨으니까 질문 하나 드리죠.
아, 또 질문이네요.
액상 카트리지의 성분이 뭘까요?
액상 카트리지의 성분, 정말
네, 보통 연기를 나게 하는 성분은 글리세린이라고 합니다. 이 글리세린이라는 게 담배 맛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고 해요.
네.
그래서 무맛인데 연기를 많이 나게 하는 성분이라고 합니다. 몸에도 전혀 해롭지 않다고 하네요.
연기 나는 성분인 글리세린을 넣은 액상 카트리지네요.
네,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전자담배 전문 리뷰어 M.
큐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